안녕하세요. 지금 격포권 어, 위도로 나와 있는데 오늘 촬영하려고 했는데 무선 마이크를 또 안 챙겼습니다. 근데 고기 되는 날은 촬영을 못하고 어, 지금 오전에 한 일곱 시 가지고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았거든요. 자, 오자 오십일, 그 다음에 어, 삼십 중반 후반급 한 세 마리, 사자 한 마리 이렇게 잡았어요. 으, 으, 멋있다. 어, 네 시 철수니까 한번 더 열심히 해볼게요.